우주관광 산업이 우리의 미래 경제를 형성할까? 일론 머스크가 상업적 우주여행을 지지하기 시작했을 때 많은 사람들은 그를 미친 사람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는 천체 물리학자와 우주 비행사인 닐 암스트롱과 같은 사람들로부터 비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사업 거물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회사인 스페이스X를 통해 이천이십일 년에 관광객만으로 구성된 우주 비행팀을 우주로 보내고 돌아왔습니다. 이 중요한 성과 이후 제프 베조스와 같은 다른 억만장자들도 우주 관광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현재로서는 우주 관광이 미래 글로벌 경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주 관광은 새로운 아이디어인가? 우주 관광이 우리 미래 경제에 의미하는 바를 더 깊이 파고들기 전에 이 개념의 짧은 역사를 살펴보겠습니다. 관광객을 우주로 데려가는 아이디어는 비교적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첫 번째 성공적인 우주 임무 이후 혁신가들은 우주 관광에 대한 아이디어를 구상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일 년까지 데니스 티토가 역사상 첫 번째 우주 관광객으로 기록되었습니다. 그는 러시아 소유즈 우주선에 탑승하기 위해 이천만 달러를 지불하고 국제우주정거장으로 비행했습니다. 그 이후로 최소 육백 명의 관광객이 우주로 여행하고 돌아왔습니다. 일부는 정부 우주선을 이용했으며 다른 일부는 민간 미션에 참여했습니다. 우주 관광의 종류. 현재 세 가지 유형의 우주 관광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준궤도 우주 관광으로 우주선이 우주로 비행하지만 완전한 궤도를 이루지 않습니다. 이천십구 년 제프 베조스는 아마존을 통해 버진 갤럭틱의 자금을 지원하여 첫 번째 준궤도 상업 우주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이 비행의 티켓 가격은 사십오만 달러였습니다. 두 번째는 궤도 비행으로 우주선이 완전한 궤도를 돌며 며칠 또는 몇 주 동안 지속됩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스페이스X가 네 명의 관광객을 궤도 우주 관광 임무로 보내는데 오천만 달러를 청구했다고 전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달 우주 관광이 있습니다. 불행히도 지금까지 달에 관광객을 보낸 적은 없습니다. 따라서 달 우주 여행 티켓의 비용은 추정할 수 없습니다. 우주 관광 비용은 얼마나 될까? 여기서 언급된 수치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글로벌 우주 관광 경제는 오억 구천팔백만 달러로 평가되었습니다. 그 해에만 스페이스X, 블루 오리진, 엔에이에스에이와 같은 회사들이 여러 상업적 우주 비행을 수행했습니다. 이러한 수치는 미국에서 일억 구천일백육십만 달러의 시장 점유율을 포함하여 여러 나라에 걸쳐 분배되었습니다. 경제학자들은 우주 관광 시장이 이천삼십 년까지 최소 삼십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며 추정 시장 가치는 사십억 달러에 이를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일부 경제 분석가들은 우주 관광이 이천이십칠 년까지 십칠억 달러에 이를 것이라고도 합니다. 이러한 빠른 성장은 우주 관광이 얼마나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지에 기인합니다.
우주 비행사와 우주 회사들은 관광객을 단순히 우주로 태우는 것 이상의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들은 관광객이 며칠 또는 몇 주를 우주에서 보낼 수 있도록 계획하고 있습니다. 현재 거주 가능한 우주 구조물은 국제 우주 정거장뿐입니다. 이 때문에 이천십구 년 게이트웨이 재단은 우주에서 관광 리조트와 같은 역할을 할 보이저 스테이션을 건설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 스테이션은 이천이십칠 년까지 완공될 예정이며 최소 사백 명의 방문객을 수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상대로 이는 저렴한 사업이 아니며 아마도 수백만 달러의 비용이 들 것입니다. 그러나 우주 티켓이 비쌀 것을 감안할 때 투자 수익은 그만한 가치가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블루 오리진은 한 번의 자선 경매에서 티켓을 무려 이천팔백만 달러에 판매한 적이 있습니다. 우주 관광 비용을 사자리 숫자로 낮추려는 계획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를 위해 엔에이에스에이는 더 많은 승객을 수용할 수 있는 우주 셔틀을 건설해야 합니다. 결과적으로 연료 및 운영 비용이 더 많은 그룹에 분산될 것입니다. 우주 관광이 미래 경제에 미칠 영향. 투자와 수익 외에도 우주 관광은 더 많은 일자리를 창출하여 우리의 미래 경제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사실 스페이스X와 버진 갤럭틱과 같은 회사들은 이미 수백 개의 일자리를 창출했습니다. 우주 관광이 실현됨에 따라 엔지니어에 대한 수요가 높아질 것이며 이 분야의 거의 모든 전문 분야에 해당합니다. 우주 관광은 건축가, 디자이너, 의사, 컴퓨터 과학자, 마케팅 전문가를 위한 일자리도 창출할 것입니다. 우주 관광 경제에 진출하고자 하는 투자자에게는 미래의 수익 가능성이 많습니다. 많은 억만장자들이 이 산업으로 진출하고 있다는 사실은 이 분야가 얼마나 수익성이 높은지를 나타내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투자자들이 취할 수 있는 두 가지 접근 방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엔에이에스에이와 같은 정부 기관이나 민간 회사를 지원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독특한 접근 방식은 가상현실 브이알 우주 관광과 같은 상업적 우주여행 스타트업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비록 경험이 부족하더라도 이러한 스타트업은 향후 십 년 내에 우주 관광이 현실이 될 때 수백만 달러를 벌어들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모든 산업과 마찬가지로 우주여행의 미래 경제는 확정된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상황이 항상 예상대로 진행되지 않을 가능성도 존재합니다.